하영. 오늘은 게임을 한번 추천해드리려고 해요. 어떤 게임이냐? 바로 핸드폰 게임, 모바일 게임입니다. 제가 새해 다짐하는 영상에서 게임에 좀 이렇게 좀, 좀 빠졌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
요즘 잠을 못 자요. 물론 생각이 많은 것도 있는데 요즘 모바일 게임에 중독돼.
이왕 이렇게 게임에 한번 빠져본 거 어, 추천도 한번 드려보자. 재밌는 게임 여러 가지 해봤는데 제가 추천드릴 게임들은 앱스토어 게임들입니다. 그러니까 아이폰 유저분들만 하실 수 있겠죠? <laughs> 앱스토어 아케이드라는 게 있는 거 아세요, 여러분? 매월 구독비를 내고 그 아케이드에 있는 게임들을 무료로 다 즐길 수 있는 그런 시스템? 그런 건데 일단 기본적으로 퀄리티가 너무 좋더라고요. 그리고 광고가 없는 건 물론이고요. 구독비를 냈으니까요. 일단 추천드리기 전에 저의 게임 취향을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퍼즐 게임이나 전략, 추리 게임. 추리 게임 굉장히 좋아하고요. 일단 첫 번째로 추천드릴 게임은 어셈블이라는 게임이에요. 이거는 그림이랑 뭐 그래픽, 스토리텔링, 음악 너무 완벽해요. 더빙을 이렇게 하셨거든요, 성우분들이. 그것까지 너무 완벽하고
After a year on the road, I thought I'd get tired of traveling. The endless clatter of railways, highways, and everything in between.
이게 조립을 하는 게임이에요. 나사를 돌린다거나 이렇게 풀을 바른다거나 선을 연결한다거나 요런 게 되게 디테일하고 뭔가 이렇게 진짜 나사 돌리는 것 같고 뭔가 실감나요. 그래서 게임성이 좀 훌륭하다고 느꼈고요. 되게 힐링되고 잔잔하고 마음이 편안해지는 그런 게임이에요.
Aha! Those batteries look like they need replacing. Luckily, I have some spares.
Why did you do that?
유일하게 아쉬운 건 게임이 너무 짧다는 거. 너무 짧아. 좀 더 길었으면 좋겠어요. 너무 짧아요. 그리고 두 번째는 탱글타워라는 게임인데 이거는 추리 게임이에요. 탱글타워라는 저택에서 살인사건이 일어난대요. 두 형사가 그곳에 이제 가서 범인을 찾는 추리 게임이에요. 그 혹시 투지 시절에 검은방이라는 게임 아시는 분 계세요? 그게 이제 추리하는 게임이거든요. 방탈출 같은 느낌의 게임? 전 너무 그걸 너무 좋아했어요. 너무 재밌어 했어서 진짜 그게 일 편부터 아마 사 편까지 있나 하는데 그거를 다 다운받아서 몇 번이고 했었던 기억이 있거든요. 거기에 무슨 도전과제나 뭐 이런 거, 키워드 뭐 이런 거 다, 다 찾고 또 초기화해서 다 찾고 그 정도로 제가 추리게임을 좋아하는데 이거는 제가 추천드릴 수 있는, 제가 감히 추천드릴 수 있는 재밌는 추리게임입니다. 검은 방은 엄청 다크하고 무서운 그런 느-, 장면도 많았단 말이에요. 좀 으스스하고. 근데 이거는 살인사건이긴 한데 으스스하진 않고요. 그렇다고 또 엄청 가볍진 않아요. 그 딱 중도를 잘 지킨 것 같아요. 그림체가 너무 제 스타일이었어요. 이게 모든 등장인물들의 음성이 아주 완벽해요. 이것도 더빙이거든요. 성우 더빙.
Flora Philo?
Hey, sorry to barge in.
약간 영화 보는 것 같은 좀 더 몰입감을 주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음악도 너무 좋고 추리소설, 추리 영화, 뭐 스릴러 영화, 스릴러까지는 아니지만 뭐 방탈출 게임을 좋아하신다 이러면 이 게임은 재밌으실 겁니다. 그리고 세 번째 게임이 그라인드스톤이라는 게임인데 이거는 단순 퍼즐 게임인 줄 알았어요. 그 꿈의 집이나 캔디크러쉬 같은 단순 퍼즐 게임인 줄 알았는데 이게 전혀 아니고요. 이 산에 가가지고 괴물들을 잡으면 그라인드스톤이라는 게 나오는데 이 그라인드스톤이 돈이 된다 해가지고 그 한 가정의 그 가장이 아빠가 거기에 이제 사냥하러 가는 그런 내용인데 그 괴물들 색깔이 다 있어요. 그럼 그 괴물들을 이렇게 이어가지고 같은 색깔로 이어가지고 게임을 진행하는 방식이거든요. 근데 이게 그냥 이렇게 퍼즐만 해서 끝나는 게임인 줄 알았는데 뭐 이제 목숨도 있고요. 목숨도 세 개가 있고 뭐 아이템도 굉장히 많고 장비를 또 찰 수가 있고 되게 전략 게임 같다고 해야 되나? 전투 게임? 되게 전투 게임, 전략 게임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소리를 꼭 들으면서 하시는 게 좋은 게 타격감이 장난이 아니에요. 이게 뭐라고 스릴감이 또 넘쳐요. 이 조그만한 것들 죽이는데 스릴감이 굉장히 넘치고 저는 이 게임 굉장히 재밌게 했어요. 근데 지금 제가 열심히 하다 보니 백이 넘었어요, 레벨이. 근데 점점 어려워지고 있어가지고 좀 흥미가 떨어지는 <laughs> 중이에요. 가면 갈수록 어렵더라고요. 네 번째 게임은 프로젝션이라는 게임입니다. 어, 일단은 이 게임은 제일 신박한 건 그림자를 이용한 게임이라는 거예요. 등장인물들을 잘 보시면 그림자 놀이 하듯이 팔이나 이런 데 이렇게 막대기가 있고 그림자 이렇게 인형 놀이 하듯이 이렇게 움직이거든요. 그리고 이제 배경도 뒤에서 이렇게 나타났다 사라졌다 하는데 그림자로 하는 그런, 그런 <laughs> 뭐라고 해야 돼? 아무튼 등장인물들만 그렇게 그림자인 게 아니고 빛을 이용해서 그림자를 만들어서 길을 만들어내는, 네, 그런 게임이에요.
그래서 그 점이 되게 신박했고, 맨 처음에 좀 스토리가 살짝 진짜 본 게임에 들어가기까지 조금 살짝 지루할 수는 있어요. 여자애가 주인공인데 굉장히 처음에 민폐를 부리고 다니거든요. 거기서는 약간 좀 지루하실 수 있는데 본 게임에 들어가시면 재밌다라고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열심히 깨다가 스토리가 끝이 다가오는 것 같아서 끝났구나 라고 했는데 안 끝나더라고요. 스테이지를 선택할 수 있는 게 있는데 반이나 더 남았더라고요. 플레이 타임이 조금 긴 것 같은, 저는 지금 어려워서 스탑한 상태입니다. 화, 약간 화딱지가 나더라고요. 게임인데 이렇게 막 화내면서까지 못하겠더라고요. 물론 제가 게임을 좀 못해요. 이런 걸 게임을 잘 못해서 잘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재밌게 즐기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네, 다섯 번째 게임은 포세션이라는 게임인데 되게 단순한 퍼즐 게임이에요. 또 이것도 신기한 방식의 퍼즐 게임이었어요. 이 방에 이런 물건들이 있잖아요. 예를 들어 이런 침대를 방에다 배치를 해야 된다 하면 방을 이렇게 보여주고 침대를 이렇게 옮겨서 침대 위치를 이렇게, 이런 게 보통 일반적이라면 이거는 방을 돌려요. 방을 돌려서 침대 위치가 보이는 그 각도로 이렇게 해서 침대가 가게끔 그렇게 하는 방식이에요. 침대도 그냥 침대가 아니라 반으로 잘려있고, 뭐 의자 반으로 잘려있고, 뭐 이런 전등 같은 것도 막 붙여야 되고, 선반, 네, 스토리도 있는 것 같았는데 그냥 흥미가 안 붙어서 그냥 안 봤어요. 네. 근데 이게 난이도가 낮아서 음, 생각 없이 그냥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게임? 어, 여섯 번째 게임은 틴트라는 게임인데요. 물감을 이용한 게임이에요. 색을 이용한 게임인데 같은 색끼리 연결해줘야 되는 거예요. 여기에 이제 초록색 물고기가 있으면 초록색 물감을 가져다가 연결해줘야 되는 거예요. 조합을 또 하는 거죠. 노란색, 파란색, 빨간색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노란색, 파란색 합쳐서 초록색 물고기한테 가는, 은근히 은근히 난이도가 있고요. 게임 자체는 엄청 힐링이에요. 음악도 그렇고 그래픽도 그렇고 도화지, 캔버스에 물감을 이렇게 그리는 거가 일단 그 자체가 조금 힐링의 느낌이 드는 그런 게임입니다.
그래픽이 진짜 좋아요. 진짜 그냥 책 이렇게 넘어가는 그래픽인데도 굉장히 디테일하게 잘 했더라고요. 그 플레이 타임은 그렇게 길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자, 마지막 게임은 제니 르클루라는 게임인데, 아, 이거는 제가 추천을 할까 말까 생각을 좀 했는데, 왜냐면 제가 하다가 조금 지루해서 삭제를 했거든요. 두 번째로 추천드렸던 탱글타워처럼 이제 추리하는 게임이에요. 근데 제니 르클루는 탱글타워에 비해서 조금 더 말이 많고 조금, 조금 유치해요. 네. 왜냐면 일단 탱글타워는 그 탱글타워라는 저택의 어떤 뭔가 미스테리한 그런 분위기가 많이 풍기고 두 어른 형사가 살인사건을 밝혀내는 게임인데, 이거는 그 제니 르클루, 제니라는 어린아이가 주인공이에요. 그래서 제니가 이제 사건을 맡으면 뭐 안경이 사라졌다, 엄마의 과제를 찾아주는, 일단 후반부는 제가 아직 하지 못했는데 일단 초반에 조금 그게 길어요. 거기까지 가는 거가 조금 힘들지 않나. 근데도 제가 추천을 드리는 건 이렇게 추리하는 방식이 이 게임이 탱글타워보다는 더 좋았어요. 저는 이제 사람을 이렇게 보고 제니가 이렇게 단서를 찾는 거예요. 머리를 뭐 귀 뒤로 넘겼다. 여기서 단서를 찾아서 뭐 이렇게 혼자 생각해서 옆에 막 이렇게 적어가고 약간 요런 거, 요런 게 되게 좋았거든요. 게임을 더 진행해보면 더 흥미진진할 것 같아요. 근데 이것도 뭐 그래픽이랑 음악이랑 모두 훌륭해서 되게 추천드릴 만한 게임인 것 같아요. 게임 추천은 여기까지고요. 일월 초부터 지금 이월 초까지 게임에 거의 빠져 살다시피 했는데 진짜 막 새벽에 자고 그랬는데 이렇게 추천드리려고 어쨌든 한 거니까 이제는 좀 게임에 너무 빠져 살지 않도록 조절을 잘 해야 할 것이고, 여러분도 게임이라는 거를 저처럼 잠도 못 자고 잠도 안 자고 게임 하시지 마시고 심심할 때 즐길 수 있는 걸로 게임을 하시기를 바랍니다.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납시다. 빠요! <laughs>